공공육팔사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에이케이홀딩스입니다. 에이케이홀딩스, 은, 는 이천십이 년 구월 인적 분할을 통해 제조사업 부문을 신설회사 애경유화에 승계하고 지주회사로 전환하면서 에이케이홀딩스로 상호를 변경함. 지주회사로 주요 매출은 배당금 수익, 상표권 수익, 경영자문 수수료 수익으로 구성되어 있음. 종속회사가 영위하는 주요 사업 부문은 화학부문, 애경유화, 에이케이켐텍 등, 생활용품 화장품 부문, 애경산업 등, 항공운송부문, 제주항공, 모두락, 백화점 부문, 에이케이플라자 등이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천구백칠십 년 시월에 설립되어 투자사업 부문과 화학제품 제조 및 판매 부문으로 인적 분할하여 이천십이 년 구월 순수지주회사로 전환하였음. 대시 주요 사업 부문별로는 화학부문, 생활용품 부문, 항공운송 부문, 백화점 부문, 부동산 부문 등으로 구성되어 있음. 대시 연결대상 종속기업으로는 애경케미칼, 주, 애경산업, 주, 주, 제주항공, 에이케이에스앤디, 주 등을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아이티 서비스의 부진에도 화학계열사의 합병 효과로 애경케미칼 매출이 증가하였으며 생활용품의 판가 상승, 제주항공의 실적 개선으로 전년 대비 매출 성장 대시 매출 증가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대비 영업손실 규모 축소되었으며 금융수지 저하, 법인세 수익 감소에도 순손실 규모 축소되었음. 대시 여객 수요 증가로 제주항공의 회복세가 기대되나 전방 화학산업의 위축으로 매출 성장은 제한적일 듯. 다만 중국 및 베트남의 설비 증설 등 화학부문 경쟁력 강화로 중장기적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오일 기준 장마감 에이케이홀딩스의 시가총액은 이천육백오십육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에이케이홀딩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오백십 위입니다. 에이케이홀딩스의 상장 주식수는 천삼백이십사만 칠천오백육십일 주입니다.
에이케이홀딩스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에이케이홀딩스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이십삼 점 구팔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삼 점 칠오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사천오백팔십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사만 천구백사십팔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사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사천오백팔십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사팔 배, 사만 천구백사십팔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일 점 공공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이천이백십육억 원, 마이너스 천육백오십칠억 원, 마이너스 이백십팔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이천육백사십삼억 원, 마이너스 천구백구십삼억 원, 마이너스 천백구십억 원입니다. 에이케이홀딩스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백구십 번지 이십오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칠백이십오 점 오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칠십구 점